오늘의 메뉴 닭볶음 라면. 자, 오늘은 닭볶음 라면을 만들 건데요. 얼마 전에 식스센스라는 프로그램에서 가짜 라면으로 화제가 되었었는데 시판용 닭볶음탕과 라면 두 가지만 있으면 배보다 배꼽이 큰 라면을 만들 수 있답니다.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? 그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파를 송송송 썰어줍니다. 냄비에 닭볶음탕을 부어주고 머그컵 한 잔의 물을 넣어준 후 끓여줍니다. 물이 끓으면 면과 건더기 스프를 넣어주고 분말 스프는 조금만 넣어줍니다. 대충 비벼주면 벌써 끝! 배보다 배꼽이 큰 라면 완성! 고기, 감자, 당근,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오, 생각보다 엄청 맛있습니다. 이 라면은 방송에서 파주 영태리 라면을 모티브로 꾸민 가짜 라면이라고 하는데요. 그곳만큼의 맛은 아니겠지만 한 번쯤은 해먹어도 괜찮을 정도의 맛이에요. 다음에는 닭볶음탕 말고 시판용 찜닭을 사서 국물 없는 라면으로 도전해볼게요. 집에 닭볶음탕 소스가 남으신 분들 많으시죠? 한번 도전해보세요. 닭게장 비슷한 맛이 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